어, 이십 대 전 기간을 저는 그래픽 디자이너가 제 천직인 줄 알았어요. 이키가이인 줄 알았는데 꾸준히 하고 싶은데 두세 달 지나도록 결과가 안 나오니까 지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나만 할 수 있는 일 찾기 두 번째 장으로 그럼 넘어갈게요. 나만 할 수 있는 일 찾기가 결국에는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그 이키가이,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다뤘었는데 그 이키가이라는 거에 맞춰서 나의 존재 이유, 나의 이키가이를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 찾아야 되는 이유가 나의 존재 이유이니까 내가 두세 달에서 안 된다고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평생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건데 그거를 너무 쉽게 결정하는 것도 이상한 거고, 그리고 평생 해야 될 일을 두세 달 해보고 안 된다고 포기하는 것도 되게 이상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 한국에서 더 퍼스널 브랜딩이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떤 거냐면 미국에서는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개념이 이미 어릴 때부터 나는 이거 좋아해, 나는 이걸 잘해, 이렇게 뭐 앞장서고 나서는, 발표하는 거 이런 거부터 아이들이 너무 잘하는데, 우리는 뭔가 그 그룹 속에서 튀면 안 된다는 그런, 그런 분위기 속에서 교육을 받고 항상 똑같은 머리를 하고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교실에서 똑같은 교과서로 똑같은 학생 친구들이랑 하루 종일 같은 교육을 받다 보니까 좀 그런 점이 부족하지 않나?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도 찾는 걸 너무 어려워하고 내가 잘하는 걸 자신 있게 말하는 것도 되게 어려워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 퍼스널 브랜딩이 필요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한국인으로서 굉장히 큰 자긍심과 어, 한국이 너무 자랑스럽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나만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걸 찾는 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도 그게 바뀌었죠. 지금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으니까. 제가 미국에 살면서 깨달았던 점이 많이 있어요. 저는 대학교까지 한국에서 나온, 한국에서 교육을 받은 사람으로서 교육과정을 다 마치고 나서 미국으로 건너가서 일을 시작한 타입이다 보니까 거기서 만났던 이제 미국 친구들 아니면 미국의 어린 학생들이랑 대화를 했을 때 그런 점에서 많이 놀랐던 것 같아요. 자신에 대해서 표현하는 거에 굉장히 적극적이고 자신 있고, 자기가 뭐 어, 얼마나 멋진 스킬을 갖고 있는지를 떠나서 자기의 실력이 뭐 상중하 이런 걸 떠나서 그냥 본인 스스로에 대한 되게 자신감이 있다고 하나요? 맞아요. 개성을 살리는 방법을 모르고 자라서 우리는 성인이 되고 만들죠. 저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근데 또 요즘 친구들은 또 되게 굉장히 개성적인 것 같아요. 저희 때도 뭐 인터넷이 발달되긴 했지만 이제 좀 더 어린 나이에 이제 다른 나라의 문화를 굉장히 쉽게 접할 수 있는 시대가 됐잖아요. 이키가이를 앤드류님 영상 보고 정리, 저도 정리하기 시작했는데,
직업과 열정은 이해가 되는데 천직과 사명은 어떤 걸로 접목시켜야 하는지 조금 방황 중이에요.
그러니까 저의 현재 제 이키가이는 음, 크리에이터입니다.
크리에이터인데 사람들의 브랜딩을 도와주는, 퍼스널 브랜딩을 도와주는 크리에이터예요. 근데 이거를 찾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왜냐면 디자이너로서의 시간도 보내야 됐고, 저는 디자이너가 저의 이키가이인 줄 알았거든요. 어, 이십 대 전 기간을 저는 그래픽 디자이너가 제 천직인 줄 알았어요. 이키가이인 줄 알았는데 그게 최근 일 년 사이에 다 무너져 버린 거죠. 저는 제가 이렇게 사람들과 소통하는 게 재밌는 줄 몰랐고, 이렇게 재밌는 줄 최근에 또 알았고, 그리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컨텐츠로 소통하는 게 이렇게 재밌는 건 줄 몰랐으니까 저는 제가 영상을 절대 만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무조건 투디에만 관심이 있었고, 그런데 지금 제가 <laughs> 그래픽 디자인보다 영상을 훨씬 많이 만들고 여러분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해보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그래서 이 천직과 사명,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키가이가, 이키가이 다 아시죠? 거기서 이제 세상이 필요한 것을 찾는 걸 되게 어려워하세요. 저도 그 이 세상이 필요한 게 뭔지를 못 깨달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걸려서 이키가이를 찾을 수 있었던 거예요. 세상이 필요한 거를 알려면 소셜미디어가 굉장히 좋은 수단이에요. 소셜미디어에서 나의 가치를 올려보고, 나의 가치를 컨텐츠로 만들어서 올려보고 사람들의 반응을 보는 거죠. 이게 사람들의 반응이 좋으면 그게 세상이 필요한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소셜미디어를 꼭 하셔야 됩니다. 저도 유튜브를 통했기 때문에 제 이키가이를 찾을 수 있었던 거고, 유튜브에 내가 가진 가치를 컨텐츠로 만들어서 하나씩 올려보는 와중에 이 소셜미디어 그리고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컨텐츠가 사람들의 반응을 이끌어내면서 이게 세상이 필요한 것이구나를 깨달은 거죠. 그리고 저는 그거를 수익화하는 방법을 찾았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크리에이터 활동이 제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 세상에 필요한 것, 돈이 되는 이 모든 네 개를 충족했어요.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에 굉장히 만족하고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어요. 일을 하는 것도 전혀 피곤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이키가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요. 그 이키가이 영상이 제 모든 컨텐츠를 함축시키는 뭐 컨텐츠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에 대한 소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 메인 영상으로 지금 해놓고 있거든요. 저를 구독하지 않더라도, 아니면 제 영상을 나머지 영상들을 보지 않더라도 그 영상을 최대한 많은 사람이 보고 그 이키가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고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But stay with me tonight. 'Cause when you fall apart, you know.